프라미스TV 파수꾼 새벽 기도입니다. 십이월 칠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으로 예수님과 관계를 잘라버리는 바돌로매 지파장은 회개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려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라오디게아 교회는 미지근한 신앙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책망을 받고 있는 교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먼저 찾아오셔서 문을 두드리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도 먼저 찾아오시고 또 우리의 잠든 신앙, 미지근한 신앙에 대해서도 먼저 찾아오셔서 문을 두드리십니다. 열심을 내라고, 그리고 문을 열고 나와 함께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더불어 먹는 친밀한 관계 속으로 들어가자고 예수님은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문을 두드리시는 것은 비록 그들이 미지근한 신앙이지만 주님이 사랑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내가 열심을 내라, 내가 회개를 해라. 주님은 사랑하기 때문에 책망하고 징계하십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열심을 내라, 잠든 신앙을 깨우는 것입니다. 이 본문에 대해서 신천지 총회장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요한계시록 실상 팔십일 페이지 보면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려노니 라고 하는 이 말씀에 대해서 이 말씀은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내 말을 지키는 자에게 가서 거처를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왜냐하면 내 말을 지키는 자에게 가서 거처를 함께 하신다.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는 책망과 징계를 받는 교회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찾아오셔서 문을 두드리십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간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근데 신천지 총회장은 왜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게 아니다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죠. 여기 보면 그러므로 성도는 예수님의 음성과도 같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데에 그칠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그와 함께 살 수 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기는 자 그에게 배우지 않으면 천국과 영생을 얻을 수 없다. 지금 신천지 총회장은 성도는 예수님의 음성과도 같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음성과도 같은, 그러니까 예수님의 음성과도 같은 예수님의 말씀, 이게 신천지 총회장의 가르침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의 가르침을 듣고 지켜야 예수님 안에 들어온다. 그게 바로 신천지에 계시는 예수님 안에 들어오는 거다. 신천지로 들어오는 것이 바로 예수님 안에 문을 열고 들어오는 거다. 이렇게 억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르침을 받은 지파장들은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지금 십이월에 신천지 총회장이 말씀 성회를 해야 되는데 무슨 연고인지 지금 지파장들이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바돌로매 지파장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읽고 설명하는데요. 이 말씀에서 중심 내용, 핵심 내용은 중요하게 다루지 않고 본인이 하고 싶은 내용만 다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하여 버리시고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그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러면 이 말씀의 중요한 핵심은 뭡니까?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해야 열매를 맺는다. 예수님과의 치밀한 관계, 여기에 강조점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 절부터 오 절까지 구구절절이 내게 붙어 있어라. 그래야 열매를 맺는다. 내게 붙어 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 없다. 그래서 이 포도나무 비유는 예수님과의 치밀한 관계, 예수님과 함께하는 예수님 중심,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걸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핵심을 놓치면 안 되는 거죠. 근데 비유풀이는 그 핵심을 자꾸 벗어납니다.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나는 참, 그럼 예수님 진짜 포도나무예요?
포도나무요. 아닙니다. 아멘.
나무를 비유하신 것입니다. 네. 내가 일러준 말로 너희는 뭐했다? 깨끗하다.
깨끗하였다.
그래가지고 과실을 뭐하게 많이 맺게끔 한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예수님 무슨 나무?
아멘.
포도. 아, 나무가 뭐구나?
포도나무. 사람이구나.
사람이구나. 사람도 나쁜 사람, 좋은 사람 있죠? 네.
아멘.
아, 성경에도 생명나무는 좋은 나무고 사람이고 선악나무는 아, 그 시기한 사람이겠구나. 좀 감이 좀 왔으면 좋겠어요.
아멘.
자, 그리고 나무는 또 뭘 맺어야 된대요? 과실을.
과실을.
그러니까 본문을 읽어놓고는 본인들이 하고 싶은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본문이 뭘 말하고 있는지를 전혀 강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항상 집중해야 되는 것은 이 본문이 무엇을 강조하는가, 이 본문의 핵심은 뭔가, 그 핵심을 찾아내려면 그 앞뒤 문맥을 읽어보고 반복해서 나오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내 안에 있어라, 내게 붙어 있어라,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열매 맺을 수 없다. 계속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를 말씀하는데 지금 바돌로매 지파장은 이게 어떤 나무냐, 나무가 뭘 말하느냐, 전혀 지금 예수님과 상관없는 성경을 자기 마음대로 억지 주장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보세요. 예수님이 나무를 가리키는구나. 그래서 이 나무는 사람이구나. 아니, 이런 속임수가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 말씀하는 것처럼 하다가 전혀 이 본문과 상관없는 나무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에덴 동산의 그 선악나무도 사람이고 생명나무도 사람이다. 이걸 이제 가르치려고 이렇게 속임수를 쓰고 있습니다. 신천지 안에 들어가서 이 말씀을 듣고 있으면 그냥 떠내려갈 것 같아요. 성경을 말씀하는 것 같은데 전혀 그 본문과는 상관없는. 자, 그러면서 사람도 나쁜 사람 있고 좋은 사람 있다. 성경에도 생명나무는 좋은 나무고 또 좋은 사람이고 선악나무는 나쁜 사람, 그 시기한 사람, 감이 좀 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나무는 사람을 가리키는 거다. 지금 요한복음 십오 장의 포도나무 비유는 그걸 말씀하면 안 돼요. 예수님이 강조한 말씀, 너희는 내 안에 있어야 된다. 내게 붙어 있어라. 그래야 열매 맺는다. 예수님께 집중해라. 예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돼야 된다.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이 기준이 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인생이 돼야 된다. 그것이 신앙생활이다. 여기에 핵심이 있는데 이거 다 재버리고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다. 그래서 나무는 사람을 가리킨다. 이런 억지 주장이 어디 있습니까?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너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조금만 마음을 열고 관심을 갖고 앞뒤 문맥을 읽어보고 여러 번 읽어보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 있을 때는 반드시 부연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상징이 많이 나오는 건 이미 신구약 전체를 이해하고 있는 신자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상징은 좀 더 다른 성경에서 언급을 해놓은 걸 찾아야 되거든요. 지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마라. 아, 저 나무의 열매는 선악을 판단하게 하는 열매구나. 왜 선악과를 먹지 말아야 되느냐? 선악은 하나님이 판단하는 영역이다. 선과 악은 너희들이 판단할 일이 아니다. 그러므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마라. 너희들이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왜냐하면 선악을 너희들이 판단하겠다면 신적인 자리에 들어가겠다는 건데, 지금 우리나라 전국이 혼란스럽지 않습니까? 이런 혼란들이 왜 오느냐면 서로 다 자기 말이 맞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누구 말이 맞는지 모르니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선과 악을 판단하는 것이 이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영역인데 사람이 이걸 해야 되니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선과 악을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그 의미로 선악과 열매를 먹지 마라. 이 부분은 나의 영역이다. 내 영역을 침범해 들어오면 안 된다. 그런데 선악 나무는 거짓 목자다. 생명 과실 나무는 참 목자다. 참 목자의 말을 들어야 되고 거짓 목자의 말을 들으면 안 된다. 이렇게 성경을 어렵게 해석해버리면 어쩝니까? 그냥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먹지 마라. 선악은 너희들이 몰라도 된다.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 선악을 너희들이 하겠다는 건데 그러면 하나님의 영역으로 들어오는 거다. 아니 좀 더 이게 매끄럽지가 않습니까? 순조롭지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이 나무를 사람으로 자꾸 빗대서 말하려고 하느냐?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 가면 이 절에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여기 강 좌우에 있는 생명나무, 이 생명나무가 뭐냐? 여기에 실상은 뭐냐? 신천지 총회장이라 그러거든요. 그리고 열두 가지는 열두 지파, 그게 열매 맺는 신천지 십사만 사천. 결론을 이렇게 끼워 맞춥니다. 그러니 생명나무, 선악나무, 그 나무는 사람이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이 장에 오면 신천지 총회장이 생명나무다. 자, 볼까요? 계시록 이십이 장에 가면 지파장이 설명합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의 그 생명나무는 초림 때에 예수님과 열두 제자. 어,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나는 포도나무다, 생명을 준다. 그래서 예수님은 생명을 주는 나무 아니냐. 포도나무라고 했지만 생명을 주는 나무 아니냐. 그래서 초림 때는 예수님이 생명나무다. 그리고 재림 때는, 재림 때의 생명나무는 이긴 자와 신천지 열두 지파. 이렇게 결론을 내리려고 성경을 억지로 자기 마음대로 쥐어 뜯어가지고 귀신의 가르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정신 안 차리면 그냥 따라가게 돼 있어요. 이런 가르침이 어디 있습니까? 성경은 그 본문에서 강조하는 그걸 놓치면 안 돼요. 그걸 자꾸 다른 데다가 끼워 맞춰가지고는 희석시키면 안 됩니다. 자, 신천지 바돌로매 지파장 요한복음 십오 장 설명하는 거 보십시오.
나무는 먼저 뭐가 있어야 됩니까?
씨가 있습니다.
씨. 생명나무는 예수님이죠.
예수님.
왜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생명이라 하신 거죠?
아멘.
그럼 예수님 이제 무슨 나무? 참 생명 포도나무 비유하면 그죠?
아멘.
예수님께서 생명나무입니다. 초림 때 생명나무는 예수님이 되시겠습니다.
아멘.
그럼 예수님, 예수님 주세요.
아멘.
그러면 생명 얻는 거예요? 네, 여기 또 답이 있죠.
아닙니다.
씨는 뭐래요?
하나님의 말씀이다.
내 말을 받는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그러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나무는 이제 뭐예요?
예수님의 포도나무를 생명나무로 바꿔놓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받으려면 씨를 받아야 되는데 말씀을 받아야 된다. 그래야 영생이다. 초림 때는 그랬다는 거죠. 그리고 재림 때는 신천지 총회장을 들고 나오는 거죠. 자, 보세요. 나는 먼저 씨가, 나무는 먼저 씨가 있어야 됩니다. 생명나무는 예수님이죠. 왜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그 십사 장 육 절 말씀을 끌어와가지고는 나는 진리고 생명이다. 나는 포도나무다. 이걸 섞어가지고는 예수님은 생명나무다. 그래서 예수님은 참 생명 포도나무. 요한복음 십오 장에 예수님은 나는 포도나무다라는 말씀은 지금 이 말씀을 하고자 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져야 된다. 너희들은 가지기 때문에 내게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다. 여기 이 내용을 강조해 줘야 되는데 이걸 강조하지 않고 자기들 원하는 대로 풀어갑니다. 예수님께서 생명나무입니다. 초림일 때 생명나무는 예수님이 되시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초림일 때는 생명나무는 예수님이 되시겠습니다. 재림 때는 생명나무가 총회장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또 예수님, 예수님 주세요. 생명을 주세요. 그러면 생명을 받는 겁니까? 답이 있다 그러는 거예요. 뭐가 답이냐? 답은 씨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씨다. 내 말을 받는 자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의 결론을 생명나무의 총회장으로 결론 내리기 위해서 요한복음 십오 장도 끌어오고 마태복음 십삼 장도 끌어오고, 마태복음 십오 장은 포도나무 가지를 말씀하면서 치밀한 관계, 그리고 마태복음 십삼 장은 천국에 대한 비유, 겨자씨만한 씨가 심어져도 그 씨가 무성한 나무가 되어서 새가 깃든다. 그건 천국 비유고, 그러니까 그 본문에서 각각의 중심 내용이 있는데 그걸 전혀 건드리지를 못합니다. 그거 건드리면 신천지 총회장이 들어올 자리가 없는 거죠. 재림 때에는 이긴자 신천지 총회장이 천국 가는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만약에 총회장이 예수님처럼 생명이면, 예수님처럼 길이면 신천지의 천국이 이루어지지 않고 총회장이 사망한다면 바돌로매 지파장은 그 사람들을 전부 지옥으로 이끈 거예요. 예수님과의 관계를 완전히 잘라놓고 예수님께 가는 길을 차단시키고 사이비 교주에게 지옥으로 이끄는 바돌로매 지파장입니다. 총회장이 사망하면 과연 당신이 양심 선언을 할 수 있겠습니까? 생각을 해야 돼요. 이거 정말 무서운 내용입니다. 너무도 무서운 내용을 겁도 없이 지금 가르치고 있는데 이 죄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후손들이 복을 못 받아요. 알고 가르쳐도 독이고 모르고 가르쳐도 독입니다. 적어도 총회장이 사망하면 대성통곡해야 돼요. 사십 일을 금식하면서 머리에 재를 뿌리면서 회개해야 됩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 때문에 인생을 다 탕진하고 영원히 지옥으로 가게 되었는데 이 책임을 어떻게 할 겁니까? 성경을 자기들 마음대로, 물론 그게 미혹의 영의 역사고 귀신의 가르침이라고 성경에 말해놓고 있죠. 또 이 세상의 신이 예수님께로 사람들을 이끌지 못하도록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방해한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보십시오. 신천지 총회장 계시록 십팔 장 바벨론 심판 승리해, 올해 승리해다. 뭔가 원래 일어날 것처럼. 그래서 신천지 관계자들 만나보면 올해 뭔가 일어날 것처럼 앞에 말 다르고 뒤에 말 다르고, 이제 끝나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 총회장 사망하면 어쩔 겁니까? 그 또 딴소리 할 겁니까? 양심을 저버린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오 장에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내게 붙어있어야 열매 맺는다. 그 열매는 예수님의 성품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라이프 스타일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열매 맺게 되는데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 신천지 총회장의 그 삶에 예수님의 인격을 볼 수 있습니까? 장난으로도 이런 사진을 찍으면 안 돼요. 누가 봐도 오해하잖아요. 누가 봐도 기분이 안 좋지 않습니까? 집에 부인이 볼 때는 이게 웃을 일이 되겠어요? 이게 예수님의 성품입니까? 예수님이 이런 모양을 보여준 적이라도 있습니까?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그게 붙어있는 가지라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쪽으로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 어느 정도 차이는 있겠죠. 그런데 신천지 총회장은 거의 예수님 수준 아닙니까? 본인이 생명나무 수준에 있는데 삶은 가시나무보다도 못한, 엉겅퀴보다도 못한 열매를 보여주고 있으니 어찌 이게 생명나무의 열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왜 이런 데 미혹을 받습니까? 그러니까 신앙생활의 핵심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냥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 이게 신앙생활인 줄 알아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그 중간이 없어요. 그냥 천국 가는 거, 그냥 교회 생활하다가 천국 가는 거, 그 종교 생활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는 그 광야길을 통해서 낮추고 낮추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광야길을 없애달라는 겁니다. 광야길을 거쳐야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영광을 누리는데 그 광야길을 못 걷겠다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날에도 예수를 믿고 천국 가는데 그 중간 과정 없이 바로 천국 가는 길을 제시해 준다 그러니까 미혹되는 겁니다. 신천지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자동으로 천국이 주어지는 것처럼, 영생이 주어지는 것처럼 그 길은 지옥 가는 길입니다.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건 예수님과 함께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변화됐을 때 천국에서 그 영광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과정을 자꾸 무시하려고 그래요. 이 과정을 없애버리려고 합니다. 힘들거든요. 지금 세상이 사는 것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지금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가 너무 힘드니까 무기력해져가는 청년들이 많다 그러잖아요. 지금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 문을 두드립니다. 힘든 이 세상 나와 함께 살아가야 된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은 성공한 대로 교만하고, 또 성공하지 못하면 열등의식에 무기력에 빠지게 되고, 잘 나가면 잘 나가는 대로 무너지고, 못 따라가면 못 따라가는 대로 무너지고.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을 살아야 된다. 내게 붙어 있어야 된다. 모든 것을 나의 중심으로 누가 뭐라고 하든 간에 내 말을 들어라. 나와 함께 살아야 된다. 나와 더불어 먹고 마시면서 나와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살아야 된다. 그래서 지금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 책망을 하는 거예요. 그들은 세상적으로 성공한 사람인데 그것도 지금 예수님께는 책망거리가 되는 거예요. 무기력하게 살아가는 그들도 역시 책망거리가 되고, 이 세상은 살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과정을 무시해버리면 안 돼요. 이 과정을 통해서 이 힘든 세상에서 연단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보는 눈이 열리게 됩니다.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해보면 하면 할수록 예수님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이 다 맞다. 예수님의 말씀을 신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젊을 때 예수님께 붙어있고 예수님께 집중돼 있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성공하고 잘 나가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붙어있다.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걸 잃고 난 뒤에 예수님을 모셔드리면 너무 늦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제발 좀 깨달으라고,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린다. 제발 내게 붙어 있어라. 너희들이 잘난 맛에 살아보겠다고 설치지만 아무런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신천지 바돌로매 지파장은 신천지 있는 사람들을 예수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드는 게 아니라 완전히 차단시켜버립니다. 이 죄가 굉장히 큽니다. 신천지 총회장이 사망할 때만큼은 지파장들이 깨닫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 총회장과 지파장 강사들은 예수님께로 가는 저들의 영혼을 전부 가로막고 차단시키고 있습니다. 이 사단의 미혹을 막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